제가 오늘 한 친구랑 어떤 얘기를 하다가 새롭게 이제 느끼게 된 건데, 사람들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내가 생각하는 나, 사람들이 느끼는 것과 아, 여기서의 괴리감이 좀 많다, 많이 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이번에 베히모스 공대를 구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유독 그 공대에 들어가는 거에 참 어려움이 많잖아요. 이게 나도 고정 공대가 있었으면 좋겠어. 고정 공대가 있어야 마음이 편하고, 뭐 고, 공대 구하러 다니느라 막 애쓰지 않아도 되고, 이제 막 그러니까 나도 고정 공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계속 내가 있던 데가 계속 깨지는 거예요. 아니, 자꾸 그 좋았던 치-, 파티들이 자꾸 깨지면서 이게 고정 공대가 자꾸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계속 방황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카멘 트라이, 아, 카멘을 갈 때 오라고 한 데가 있어서 거기를 갔어요. 근데 갈, 내 입장에서는 내가 파티를 뭔가 골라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어, 여기가 좋겠다 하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입장에서는 그냥 불러주면 가는 약간 그런 완전한 의뢰 입장일 수밖에 없어, 내가. 그 왜, 왜요? 그러면 이유는 일단 시간이 너무 들쭉날쭉해. 완전한 스트리머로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언제 내가 일정이 생길지를 몰라. 카멘에서는 결정적으로 내가 일정이 며칠, 며칠 동안 레이드를 못하게 되면서 이 유독 카멘이 길었잖아요. 카멘이 너무 어려우니까 막 자기네들끼리 갔다 와도 되겠냐 뭐 이런 것도 없이 자기네들끼리 가서 깨버리고, 어, 욕심도 이해는 하죠. 너무 당연하죠. 빨리 깨고 싶은 마음. 에키드나 파티를 할 때는 또 뭐 숙련도의 차이 막 이러면서 여러 가지로 이게 좀 잘 안 맞아서 결국 그것도 또 깨졌죠. 되게 그런 스트레스가 계속 쌓여 있었어요. 이번에 베히모스 파티를 짜면서 결정적으로 거의 max로 찼어. 그런, 그러다 보니까 아, 막 로아를 접을까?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 곰캐랑 이제 어떤 얘기들을 하면서 이렇게 느낀 게, 나 스스로를 되게 초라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생각보다 나는 혼자서 내가, 어, 나의 스펙이나 아니면 나의 실력이나 이런 것들이 다 뭐 별로라서 사람들이 별로 그런가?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그냥 아, 누나는 일정이 바쁘시니까가 먼저인 거야. 시간이 안 맞을 거다.
어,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 게 제일 크고, 감히 소림 누나한테 연락을 해도 될까? 이렇게 뭐 누나랑 파티 같이 간다고 얘기해 볼까? 그러면 허! 소림님한테 그런 얘기를 해도 되, 될까? 뭐 또는 아 진짜 캐스터님이 여기를 와주신대? 이렇게 생각을 한대. 그러니까 뭐 이 친구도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제가 감히 누나라고 부르는 것조차도 이래도 되나 싶고, 나는 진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어떤 건가? 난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고 그냥 지금은 그냥 게임하는 게이머일 뿐이고 그냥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연락을 안 한 거였대. 근데 그 얘기를 딱 듣고 나니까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이 차이가 나서 그래요. 그치. 근데 그것조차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근데 나이가 많아서 그래요. 그러면 내가 먹은 나이를 깎을 수는 없잖아. 누나, 막 누나 어디? 고고 이랬으면 좋겠죠. 어. 아니 그렇다고 해서 내가 시간이 되게 또 없냐. 비시즌에는 일정 아예 없고, 근데 또 내가 탁 뭐라고 딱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언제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언제부터 또 바빠질지 모르니까, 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음 맞아. 일정이 좀 일찍 일찍 나오면 좋은데 또 우리 일들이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스케줄을 막 어디다 올려요. 스케줄을 어디다가 올려요. <laughs> 로아 게시판에다가, 로아 홈페이지에다 올릴까요? <laughs> 어, 제, 제, 어, 제 카페에다 올리는 건 제 팬들이나 보시지, 다른 스트리머들도 같이 보면서 누나 스케줄이 어떤가 이러면 이러진 않잖아, 솔직히.
이참에 대제학 디렉터랑 강선희 형 꼬셔서 레이드 팟 꾸리셔야 할 것 같은데.
<laughs>
리을이응 키읔키읔.
스트리머 팟이 아니라 운영자 팟을 꾸리는 게 답이라고. 거봐, 니네도 그렇게 생각하잖아. 나는 뭔가 어? 뭐 더 그 위쪽에서 뭔가 이렇게 그 자꾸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미 예를 들어 공캐하고도 레이드도 많이 갔고 몇 번이나 갔고 그랬으니까 그냥 편하게 누나 숙제 남은 거 있어요? 막 이럴 줄 알았거든. 그렇게 된다고 생각했어 나는. 아, 난 모르겠어요. 아우라, 뭐 아우라가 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무리 거울을 봐도 아우라 따위 있지도 않고요. 저한테 무슨 아우라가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본인 눈에는 안 보이지만 남에게는 보이는 아우라.
그게 뭔지 모르겠다 나는.
대부분 스타리그를 보고 자랐는데 티비에 나오던 누나가 나와 게임을?
이 얘기를 하더라고. 공캐도. 자기도 에이펙스 많이 봤는데 그랬는데 그런 분과 같이 레이드를 간다 막 이렇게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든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거라는 느낌을 나는 못, 모르는 거지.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차라리 내가 아무 커리어가 없는 그냥 그냥 스트리 일반 스트리머이기만 했어도 그래도 차라리 공대를 더 많이 갔을 것 같아. 더 공대에서 많이 불렀을 것 같아. 근데 약간 한편으로는 아니 내가 그렇게 뭐 레벨이 낮은 것도 아니고 뭐 되게 막 되게 엄청나게 내가 막 못해서 민폐인 사람도 아닌데 폭을 넓혀보라고? 로사단이랑도 같이 갔고 어 망령이랑도 같이 다니고 산악회는 거기는 아무나 같이 못 가죠. 거기는 에스더 아니면 못 가니까 못 가고요 지금. 그래서 나는 막 그런 생각도 했다니까. 아 씨, 돈을 써서 에스더라도 찍어야 되나? 그러면 사람들이 좀 데려갈라나? 누나가 에스더 가도 어려워할 것 같아요. <laughs> 에스더 가면 더 어려워하는 거 아니야? 에스더를 가면 더, 더 안 부르는 거 아니야? 야, 에스더도 있는 누나인데 어 그러면 더 안 부를 수도 있겠다, 야. 그렇습니다. 저 그렇게 어려운 사람 아닙니다. 저 쉬운 스트리머예요. 숙제 빼고 싶을 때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새로운 레이드 갈 때 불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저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죽었다고 구박하셔도 괜찮고요. 막 농담하셔도 괜찮고요. 뭐 아무렇게나 하셔도 괜찮아요. 욕만 하지 마세요. 그거 말곤 다 괜찮아요.
지금까지 정소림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